저희는
사물함
학생들이 가겠습니다.
맡고 있습니다. 이랑 업로드.
안녕하세요. 저는 유통물류과 과대표 원예연입니다. 저는 유통물류과의 전체적인 일을 총괄 담당하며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24학년도 유통물류학과 기획부장 이동건,
부원 이예린입니다.
저희는 OT 같은 학사 일정을 기획하는 일을 주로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24학년도 유통물류과 생활부장 장인진,
부원 김경현입니다.
저희는 학생들이 사용하는 사물함 관리, 학생들의 생활지도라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4학년도 유통물류과 봉사부원 김도현입니다. 제가 맡고 있는 일은 학생의 부서들을 뒷받침해주고 학생들을 위해 봉사하며 도와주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24학년도 유통물류학과 체육부장 이태민입니다. 저는 학교 행사 중 하나인 체육대회 양지체전을 준비하고 도와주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총무부장 김승아입니다. 학생회비를 기록하고 관리하며 정산하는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투명한 학생회비 사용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통물류과 환경부장 손찬아입니다. 학교 행사인 그린캠퍼스를 통해 청결한 학교를 유지하고 있으며 학생들이 보다 깨끗한 강의실을 사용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락부장 홍나연.
부원 손현성입니다.
기획부가 준비한 학과 행사들을 보다 재미있고 유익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진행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통물류과 서기부장 엄은성입니다. 서기부는 학생회에서 진행하는 회의 안건에 대해 기록하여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정리하며 기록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통물류과 홍보부 유수연입니다. 저는 학과 SNS를 맡아 인스타그램이랑 유튜브를 편집이랑 업로드를 맡고 있고, 저희 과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팔로우 그리고 구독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